여기 이천구백팔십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근데 이천구백팔십 포인트가 바뀐다? 그거는 제가 계속적으로 추적해 드릴게요. 어. 왜냐하면은 주가가 올라오면은 전환도가 바뀌니까. 그렇죠? 요미요미님, 지금 박 팀장님 마찬가지예요. 이천구백팔십이 바뀔 수도 있어요. 어. 그건 제가 책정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헤쳐나가고 깨우쳐 갈 때 주식의 성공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냥 하나 종목이야 해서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지 않나? 자, 이제 여기에 들어오신 구독자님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동안 어떤 식으로 투자를 했는지, 어떤 방식으로 했는지. 그냥 올라갈 것 같아서 샀어? 남들이 좋다 그래서 산 거야? <laughs> 그러니 어, 손실 날 확률이 더 크지. 네, 그쵸? 이게 진정성인 거야. 있는 부분을 아낌없이 다 드리잖아. 뭐로 퍼드려? 삼태기로 퍼드리잖아 지금. 근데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은 한 귀, 한 귀로 들어서 한 귀로 뺀 거지. 그냥 뭐 똑같은 뭐. 저 누구예요? 마스터 피비. 그러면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 화바박 이렇게 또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걸 찾는 거라고. 그게 어디 있어야 돼? 황금라인. <laughs> 점점 더 어려워진다. 그냥 종목이나 하나 알려주고, 야 이거 갔다, 아 이거 좀 더 갈 것 같지 않아요? 아 이거 삽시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그지? 어. 그거 진짜 자 봐보세요. 시장이 확대되는 부분이잖아. 그쵸? 왜 엔씨가 필요했는지 알겠죠? 엔씨소프트가 왜 넥슨게임즈가 이렇게 크게 수익 났는지 이제 알겠죠? 그죠? 어. 이렇게 넥슨게임즈가 요까지 설명한 거라고 지금. 그러면은 이렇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지금 이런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봐봐봐. 그죠? 이제 알겠죠? 외국인 백만 명 돌파. 그죠? 어. 그러면은 백만 명 돌파했는데 백만 명만 돌파할 거야? 진짜 하반기에 무비자 입국 나오면. 지금 중국은 우리나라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무비자 입국 해줬어. 오케이 해줬어. 근데 이게 상호적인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해줘야 돼. 이전 정부에서는 안 해줬지만 지금 정부에서는 해줄 것 같아. 풀리는 거잖아, 하나님요. 뭐 움직여야 돼요? 화장품.
미치겠죠? 아, 그 신경 안 쓰는 거야, 진짜로. 그냥 엄한 곳에서 지금 어, 단타 치고 막 움직이는 거 이런 것들을 하는 거잖아, 지금. 봐보세요, 진짜. 중성서, 유럽서 돈 싸들고 찾아온다, 케이뷰티. 케이뷰티? 그러면 이거 만드는 회사 진짜 잘 가겠다, 그지? 그래! 그게 한국콜마잖아. 황금 라인 보여요? 여기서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서 해야 돼? 더 갈 수도 있겠지. 여기죠. 여기서 얘기한 거잖아. 여기서 얘기하는 이 종목들을 보라고. 근데 여기서 얘기한 이때 이 종목이 눈에 안 보였다는 거야. 이게 눈에 안 보였다는 거지. 저는 얘기했는데. 이 진짜 주식에서 얘기한 거잖아요. 어디서 얘기했어? 진짜 주식에서. 저는 진짜 이거 어, 한알령 해제 엄청나게 얘기했어요. 어, 핵심주 접근법 뭐 이렇게 해서. 어. 거기에 엔터 주식 다 있던 거야. 한알령 해제. 이게 시장이 확대되잖아. 그게 올라오는 거라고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한국콜마. 야, 씨, 이렇게 올라왔어. 그죠? 한국콜마만 올라와? 그죠? 코스맥스. 정말, 어, 어. 코스맥스 여기 황금라인 여기 있잖아. 이렇게. 에이치에스님? 어. 네. 잘 들어오셨죠? 어, 에이치에스님. 그리고 아까 그 저기 그 여명님 엔터주. 여명님 엔터주. 에스엠? 그쵸? 황금라인? 여기서 해야 돼. 그러면 여기 있는 엔터주 사면 되겠다, 그지? 그거 알려줘? 그걸 찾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셨죠? 어, 지금. 자, 여기 한국콜마? 코스맥스? 그러면 하나 보는 거야. 한국 화장품 제조. 그냥 제조. 이거 황금라인 여기 있잖아. 움직였어, 이거? 이거 움직였냐고, 지금. 이거 한국 화장품 제조인데. 이거 움직이면 어떻게 할 거예요? 예전에 여기서도 움직였는데?
자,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자, 에스엠도 거기서 봤겠지. 그죠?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도 황금 라인에서 봤겠지. 네이버도 황금 라인에서 봤을 거 아니야. 그치? 어, 이제 알겠죠? 그죠? 이게 단기 매매로 되는 게 아니야. 포지션을 갖고 중장기로 봐야 되는 거야. 황금 라인 여기 있잖아. 이게요, 올라오다가 이렇게 올라오다가 수익 많이 났거든요. 여기까지 빠진 거야. 근데 수익이 줄어들었다고. 수익이 줄어드는 거지 손실이 아니잖아. 지금 여기. 황금 라인 여기 있으니까. 그죠? 봐봐봐, 여기. 네. 여기서부터 이렇게 수익이 났던 건데 줄어드는 거야. 근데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여기 쌍바닥 치는 것 같아요. 올라갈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이거 방송에서도 얘기했다고. 붙작전 방송에서. 이게 제 동영상에도 있어. 찾아보면은. 여기서 얘기한 게 있다고. 여기서 이렇게 얘기, 여기서 얘기한 게. 어, 여기에서 똑같이 그렸어, 그때도. 제가 방송을 보니까 하는 거지. 어. 하지 않을까요? 어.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움직인 거잖아. 자, 이제는요, 이제는 그래, 여기까지 수익, 엄청 수익이 많이 났거든요. 그거를 수익이 줄어가지고 손실은 아니잖아. 예, 수익이 줄어서 이익 금액을 지금 어, 놓쳤는데 다시 올라온 거야. 지금은 더 올라갔어. 이거 빠졌다고 지금 이게 파, 팔어? 이거, 이거 빠졌다고 파냐고. 아유, 이게 큰일 날 소리예요. 아니야, 올라오지도 않았구만, 아직. 어, 여기서, 여기. 요거 올라왔는데? 여기 매물도 없어. 지금 요, 요거 올라온 거. 이, 이 매물이 있을 것 같아? 이 매물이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그 수순으로 가는 거 아니야? 시간만 주면 돼, 시간, 시간. 어, 시간만 부여하면 돼. 그냥 홀딩해 놓고 갖고 있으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쉬운 게 주식인데? 근데 미치겠죠. 갖고 있으려니까. 그러니까 포트 구성이 안 된 거지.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야 돼. 그럼 포트 구성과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포트. 포트. 다시. 안 되면 지워. 어, 시간, 오늘은 시간 많잖아. 그죠? 어, 포트. 포트 구성을 해야 돼. 포트 구성을 하려면 어떻게 해요? 분산 투자하는 거예요.
분산 투자하려니까, 아, 분산 투자하면 돼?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으면 안 된다? 그치? 자, 봐보세요. 진짜 제 얘기가 이해되면은 박수 한번 쳐주시면 좋습니다. 어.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으면 안 된다. 그래서 분산 투자하라는 거야. 맞나요? 맞으면 삼 번. 맞으면. 맞으면 삼 번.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다가 엎어지면은 다 깨지니까 한 바구니에 담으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분산 투자하라는 거야. 맞아요? 맞으면 삼 번. 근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해. 아이, 몰빵을 해야지. 그 분산을 하니까 이거 얘 올라왔다가 쟤는 빠지고 쟤는 또 이렇게, 이거 수익이 안 나, 수익이 안 나. 몰빵을 해야 인생 뭐 있어. 아, 완샷이고 한 방이지. 이? 한번 질러대는 거야. 요거 이런 부분 들어보셨죠? 이해돼요? 어, 요, 요 부분. 그러면 분산 투자와 몰빵하고는 뭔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죠? 뭐를 지금 저기 하는 거예요? 종목을 분산하는 거예요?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으면 안 되는 거니까, 안 되는 거니까, 어? 여러, 여러 바구니에 담는, 이, 이거를 얘기하는 건가? 아니잖아. 리스크잖아, 리스크. 리스크를 분산하는 거잖아, 리스크. 리스크를 분산을 하는 거지. 종목을 분산하는 게 아니야. 리스크를 분산하려니까 종목이 분산되는 거지. 나눠지는 거지. 근데 이거를 거꾸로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 거야. 잘 몰라서. 어? 아, 안 되면은 그냥 몰빵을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그거 거기서 나오는 거야. 그건 잘 몰라서 얘기하는 거잖아. 지금 종목을 나누라는 게 아니라 리스크를 나누라는 거야. 그거 그러니까 포트 구성을 해야 되는 거거든. 그렇죠? 포트 구성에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것들을 찾는 거야. 그렇잖아요. 어. 이 종목, 이 종목, 저 종목, 종목을 분산하는 게 아니라 같은 방향성을 갖고 있는 종목으로 나눠보는 거야. 리스크를. 이게 이해가 돼야 되는데. 음, 음. 그쵸. 팀장님, 위험을 분산하는 거지. 종목을 분산하는 게 아니야. 이거 이해되나요? 너무 지금 이, 그, 얘기가 너무 고차원적으로 가나? 좀 쉽게 얘기할까? 예전에 제가 강의를 하는데, 강의는 너무 잘했는데, 다음번 강의에 사람들이 안 와. <laughs> 처음번 강의는 무지하게 왔는데, 다음번 강의는 사람들이 안 와. 그래서 왜 안 오나 물어봤어. 도대체, 어, 박수치고 좋아해서 갔는데, 왜? 왜 안 왔냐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러는 거야. 너무 이제, 이제, 모르겠다는 거지. 외국어 같다는 거지. 어, 뭔가 배운 것 같은데, <laughs> 이해가 안 돼요. 그치. 왜 그랬냐면은, 제가 맨 처음에 강의를 한 거니까, 그때는.
제가 지점장이었을 때 한 거니까 저는 직원들한테 교육하는 수준으로 얘기했던 거지. 무슨 말인지 아시죠? 직원들한테 교육하는 수준으로 했기 때문에, 준비를 했기 때문에 재미는 있었고 다 이게 알쏭말쏭 하는 건지만 그, 그 저기 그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알쏭달쏭하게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아주 쉽게, 더 쉽게 이렇게 얘기했으면 굉장히 재밌는 건데 지금도 그래. 근데 여기서 어떻게 더 쉽게 하냐고. 이거는 직접 보여줘야 돼. 직접 보여줘야 돼. 분산이라는 거예요. 일단은 여기 제가 다음에 다시 어, 순화해서 더 쉽게 설명을 할 테니까 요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분산은 리스크를 분산하는 거야. 종목을 분산하는 게 아니야. 리스크를 분산하는 거라고. 요거 이해돼요? 이해되면 삼 번. 이제. 그죠? 그러니까 대비되는 건 뭐냐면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아서 깨지는 게 이게 아니라 계란을 깨트리지 않기 위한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거예요. 네, 이해 안 되셔도 됩니다. 이거 설명하려고 그런 거 아니니까. 어, 어쨌든 어쨌든 네이버는 어, 아직 더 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란 말이야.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로 가는 거야. 코스맥스. 그렇죠? 그러면 이전에 있었던 종목들하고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하면서 가는 거지. 결국은. 이렇게 찾아내야 되는 거잖아. 찾아내야 되는 거야. 찾아내는 부분을 제가 알려드리는 거지. 지금은, 지금은 일단은 길목이라는 걸 아셔야 되는 거고, 야, 그게 황금 라인이 되는 것만 알으셔도 돼. 여기서 더 알고 싶어도 얘기를 해도 잘 모르잖아. 그러니까 요거를 한 단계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그러니까 제 동영상 유튜브에 들어서 많이 보시고 저하고 똑같이 차트 설정법 해놓으시고 이런 노력을 해놔야지. 그게 준비가 되어 있는 거지. 아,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구나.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네. 이렇게 가야 돼. 그게 베이직으로 깔려 있을 때 눈에 훤히 보이는 거야. 빵 하고. 자, 한번 봐볼게요. 오늘은 조금은 색다르죠, 그죠? 제가 지금 얘기하는 부분이. 그죠? 아! 바쁘다 주식에서는 황금 라인만 가르쳐 주는 것만. 지금은 황금 라인이 아니라 그 자꾸 이런 것만 가르쳐줘. 지루하게. 근데 이게 거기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 그죠? 어, 이렇게. 음. 영국서 케이뷰티 십오 초마다 한 개씩. 이거 다 제가 빅스노우볼로 보냈었던 거야. 빅스노우볼에 다 있어. 찾아보면 다 있어. 어, 제가 다 보냈어요. 어, 빅스노우볼이 어디 있냐면 여기 있잖아. 여기 빅스노우볼.
여기 있어요, 여기 빅스노. 이거 누르면은, 누르면은, 이거 구독하는 거예요, 이것도. 어. 그러면은 이렇게 프리뷰로 볼 수도 있어요. 여기 다 있어요. 다 올려드렸던 거예요. 여기 올렸잖아요, 이거. 이렇게. 다 올려드렸던 거야. 이거 봐보실래요, 이거? 누르면 나와. 진격의 케이뷰티 올해 화장품 수출액 미국도 제쳤다. 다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있는 거. 다 이거 올려드린 거거든요, 이거. 이런 것들을 보시라는 거야. 그러니까 정보는 바로 구독자님 옆에 있는데 그냥 입에 넣어주기만으로 하는 거지. 그건 아니지. 언제, 언제까지 받으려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같이 연구하고 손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씩 가는 거야. 그렇게 가야 돼, 진짜로. 제가 개조를 시켜드릴게. 제 방송 알림 설정을 해놓고요. 구독해놓고. 그리고 일단은 제가 차트 설정법이 찾아줄 수도 있어요. 근데 찾으라는 거야. 그렇잖아요. 너무 쉬우면은 한쪽 귀로 집어넣고 한쪽 귀로 뺀다고. 근데 본인의 노력에 의해서 자꾸 어, 수고스럽지만은 클릭하고 들어가서 보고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바뀌냐면, 아, 이거 조금이라도 앞으로 능동적으로 다가올 수 있다. 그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지금은 조금 더 가까워져야 되는 시간인 거야. 그 가까워져야 되는 시간을 조금 더 어필을 하기 위해서 재미보다는 느낌, 느낌이 다가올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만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무슨 말이냐. 전 더 힘들어. 그냥 황금 라인 계속 얘기하고 그러면은 그게 더 재밌지, 나한테도. 그렇죠? 근데 봐봐봐. 그러면은 화장품에서 황금 라인에 있는 종목을 찾으면 되는 거잖아. 그걸 찾으면 되는 거야, 지금. 그래서 제가 얘기한 거잖아요. 그죠? 어. 뭘 얘기했어요? 제가? 이, 이 주식 얘기했잖아요, 지금. 잠깐만요. 이거. 아이고. 요 주식 얘기했잖아요. 청담글로. 황금 라인 보이나요? 황금 라인에서 움직이지도 않았잖아. 어. 어, 자, 그래, 거기서, 어. 달콩이 양갱님이, 어, 찾아, 찾아보고 있어요. <laughs> 틈틈이 찾아보고, 저기. 그러니까요. 근데 그거 어렵지 않아요, 제가. 예. 그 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은, 지금은 찾아, 찾아보는 게 중요한 거고, 찾아보면서 느끼는 거지. 그리고 찾아서, 아, 설정을 했더니 되네. 그러면 안 잊어버리는 거야.
그거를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냥 하면은 그게 모든 게 다 되는 게 아니래요. 어. 더 재밌는 거 알려드릴 수도 있어요. 봐봐봐, 지금 여기. 어. 황금라인 여기 있잖아. 보이나요, 진짜? 이게 올라왔어요? 여기 가면 어떻게 할 거예요? 똑같지? 네이버 얘기하는 거랑. 제가 한국콜마도 이렇게 얘기했다니까. 에스엠도 그렇게 얘기한 거야. 안 보이지? 그죠? 어. 보이면은 벌써 이, 보이면은 여기까지 올라온 거지. 그치? 보이면은 여기까지 올라온 거지. 여기서 볼 거야. 그리고 꼭대기에서 사가지고 물리는 거지. 어, 여기 있잖아. 뭐가 다르냐? 조금 잘은 모르겠지만 감이 와요. 잘은 모르겠지만 어, 어. 보니까 어, 어. 이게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laughs> 자, 이제 이게 가면 이게 가면 제 얘기가 더더욱 알게 될 거예요. 그러면 더 많이 열공을 하게 될 겁니다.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자, 이거 봐보세요. 청담글로벌 간 거야? 안 갔잖아. 이거 봐봐봐. 갔어? 갈 준비하고 있잖아, 지금. <laughs> 갈 준비하고 있잖아요. 다 수렴됐어, 지금. 다 수렴됐어, 이거. 어. 전조현상도 있고. 이 잠, 잠수함에 이, 이 잠망경 뽑아서 본 거 아니야, 이렇게. 그죠? 잠망경 보여줘? 잠수함의 잠망경? 보여드릴 수 있어. 여기 있잖아. 잠수함의 잠망경. 잠망경. 공격 잠망경, 탐색 잠망경. 열심히 탐색하고 있구만. 예. 공격하겠지, 그지? 이렇게. 탐색. 여러분들도 탐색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지. 이거 봐봐봐, 이거. 동방. 황금 라인에서 올라온 거. 와. 이스트. 황금 라인에서 올라온 거. 다 똑같아. 한미글로벌. 네. 다 똑같아. 똑같은 부분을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그 매매를 해야 될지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투자를 하게 되면 한 단계 진보한다. 한 단계 더 알게 된다라는 거죠. 결국은 이 주식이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그때 살 걸 이렇게 된다고. 자, 봐보세요. 다시 한번 볼게. 다시 한번 볼게. 다시 한번 볼게. 한국콜마. 이건 네이버고 한국콜마. 한국콜마가 훨씬 더 그 같이 볼 수 있는 거니까. 그 여기서 샀으면 그쵸? 어우, 많이도 갔네. 그지? 여기, 여기서 샀으면. 그쵸, 여기. 여기? N자? 이거 가지 않겠어요? 이렇게? 똑같이 설명하는 거예요, 지금. 어, 이거 봐보세요, 황금라인. 여기서 갔잖아. 이거 갈 것 같은데? 같이 살래? 그렇게 얘기했던 거잖아. 그쵸? 어. 그죠? 어. 별거 아니죠, 주식. 봐봐봐, 이거. 안 간 거 같아? 네. 저 이거 봐보세요. 청담글로벌. 여기서도 갔었잖아. 하나 더 볼까? 네. 이거 움직였어요, 지금? 이거 움직였냐고, 지금. 여기 황금 라인 여기요. 근데 황금 라인이 여기서 생긴 거죠. 요거 생기기 전에는 황금 라인이 여기야. 다음 선이니까, 그지? 봐보세요. 자, 이제 생각을 하게 되면 돼요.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면 돼요. 주가 이렇게 올라갈 것 같지 않아요? 자, 그러면 이 주식을 황금 라인 여기 있는데 황금 라인에서 산 사람은 얼만큼 수익 났을까? 그죠? 얼만큼 수익 났을까? 이거 생각해야 되는 거잖아요. 제가 여기에 있을 때 천만 원 넘게 수익 났었거든요. 갈 것 같지 않아요? 가면 제 목표 수익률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거 오십 퍼센트 목표 수익률 자꾸 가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가는 거라고. 그렇게 안 해보셨죠? 네. 공부를 안 한 거야. 그리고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었던 거고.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몰랐던 거라고. 알았으면은, 알았으면은 안 놓쳤을 거라고.
그쵸? 자, 지금은 알게 된 거잖아. 지금은 한 단계 조금씩 알게 되는 거잖아. 그 조금씩 알게 되는 이 부분에서 이게 가능성이 없다라고 한다면 필요 없겠지만 가능성이 있다라고 한다면 습득을 해야지. 그리고 본인 것으로 만들어야지. 그리고 그 다음에 본인 것으로 만든 다음에 스스로 고기를 잡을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가는 거야. 여러, 여기까지 같이 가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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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 단계 한 단계 밟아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요. 많이 올라왔으면 현금화 시키는 것도 답이야. 어, 그쵸? 어. 현금도 주식이잖아. 현금은 분산 투자 자시고 다 필요 없어. 리스크 분석에 리스크 분석에 리스크가 전혀 없는 거야. 현금은. 그쵸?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그 해갈 때에 어, 주식에 대한 실적, 주식에 대한 실력 이런 것들이 느는 거 아닐까.